확인 체크. 자, 292번입니다. 자, 1부터 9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자, 1, 2, 3, 4, 5, 6, 7, 8, 9. 자, 9까지 자연수 중에서 자, 서로 다른 홀수 2개, 서로 다른 짝수 2개를 택하여 만드는 4자리 자연수. 예, 4자리 자연수를 이렇게 만들 거거든. 자, 여기서 홀수를 2개를 일단은 먼저 택해 줍시다. 홀수가 1, 3, 5, 7, 9가 있죠. 자, 5개에서 그러면 홀수를 2개를 선택합시다. 자, 그러면은 일이 덜 끝났죠. 자, 우리 짝수도 뽑아야 되니까요. 짝수가 이렇게, 홀수가 이렇게 경우의 수가 정해지면은 오라 그랬죠. 자, 1, 3을 뽑았다고 해볼게요. 1, 3을 이렇게 왔다고 해볼게. 자, 이제 짝수 2개를 택해야 돼요. 짝수는 2, 4, 6, 8이 있잖아. 자, 그럼 4개에서 2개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일이 덜 끝났어요. 자, 경우의 수가 정해졌기 때문에 짝수 2개를 2, 4가 이렇게 왔다고 해볼게. 자, 요 상태에서 이 4자리의 자연수의 개수, 그러면은 얘들을 일렬로 나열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4자리 자연수의 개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4 factorial 곱해주시면 되죠. 자, 요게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5, 4, 20, 2 factorial 나누니까 10이고요. 곱하기 4, 2, 4, 3, 12, 2로 나눠주니까 6이 되겠죠. 자, 4 factorial 24. 자, 6하고 24 곱해주니까 144가 나올 거고, 거기다 10을 곱해주니까 정답은요 1440까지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뽑기 액션하고 줄 세우기 액션을 같이 한 거예요. 자, 되죠? 자, 293번. 자, 수연이와 재현이를 포함한 7명 중에서 4명을 뽑아 일렬로 세울 때, 자, 수연이와 재현이, 자, 재현이가 있고, 자, 얘들을 포함해서 7명이 있으니까 나머지 5명을 A, B, C, D, E라고 볼게요. 자, 수연이와 재현이를 포함한 7명 중에서 자, 4명을 뽑아 일렬로 세웁니다. 그러면은 4칸을 이렇게 비워줄게. 자, 이 상태에서 자, 수연이는 포함되고 재현이는 포함되지 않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수연이는 포함이 돼야 되니까 뽑아버립시다. 수연이는 뽑아버렸으니까 얘는 예, 생각할 필요 없고요. 자, 재현이는 포함하면 안 된대요. 그럼 재현이 지웁시다. 그럼 몇 명? 5명 중에서 이제 3명만 더 선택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게 5C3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까지 한 건 뭐예요? 뽑기 액션만 취한 거죠. 그런데 이 4명을 어떻게 해야 돼? 일렬로 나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4명을 일렬로 나열해주면은 4 factorial이 되겠죠. 자, 5C3은요, 계산할 때 5C2가 편하죠. 그리고 4 factorial은 24고요. 자, 5C2는 5, 4, 20, 2로 나누니까 10이 되겠죠. 10 곱하기 24에서 예, 정답은 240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294번인데, 자, AB를 포함한 8명 중에서, 자, AB를 포함한 8명이니까 나머지 6명을 C, D, 자, E, F, G, H라고 볼게요. 네, 8명 맞습니다. 자, 중에서, 자, AB를 포함하여 4명을 뽑아 일렬로 세웁니다. 자, A 4자리를 비워줄게요. 자, AB를 포함하여 4명을 뽑아 일렬로 세우는데, 자, AB가 서로 이웃하도록 세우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AB가 서로 이웃하는 거. 자, 일단은, 자, 4명 AB를 포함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A와 B를 뽑아버리자. 네, AB를 포함하여 4명을 뽑는 거. 지금 뽑는 액션 먼저 하는 거예요. 자, AB 지우시고요. 그러면은 몇 명만 더 뽑아주면 돼요? 2명만 더 뽑아주면 되죠. 몇 명에서? 6명에서 2명만 더 뽑아주면 되잖아. 자, 그게 6C2가 되겠죠? 자, 일이 덜 끝났어요. 이제 나열을 해야 되거든. 일렬로 나열하는데 조건이 더 붙었어. 자, AB가 서로 이웃하도록 나머지 2명을 뭐 CD라고 이렇게 뽑았다고 볼게요. 자, AB가 서로 이웃하도록 얘를 그러면 하나의 문자로 봐주시면 되죠. 즉 3개의 문자 일렬로 나열해주면 되니까 3 factorial이 되고, 자, AB가 또 일렬로 나열할 수 있으니까 2 factorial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6C는요, 6, 5, 32로 나누니까 15가 될 거고, 자, 요게 6이고요. 자, 얘가 2죠. 곱해서 12. 자, 그래서 15 곱하기 12가 답이 되겠네. 15 곱하기 12. 자, 30, 15. 자, 그래서 180. 예, 최종적인 답은 자, 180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